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 날 동안 유튜브를 못했네요. 네, 좀 몸이 좀 불편했었죠. 네, 오늘 또 이렇게 만나뵈서 반가운데요. 오늘은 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이 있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에, 우리가 사-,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라 했습니다. 따르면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그 행동을 같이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흥미가 있죠. 어쩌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구미가 당기고 해볼 만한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입장에서 보면 그 하실 일이 무엇인가? 우선 하실 일이 십자가의 삶입니다. 복음 때문에 생명을 드리는 일입니다. 부자를 탐하지 않아야 하고 오히려 가진 것을 흩어 나누어 주는 그런 삶이 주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부자도 탐하지 아니하고 가진 것을 흩어 나누어 주게 하는 이것을 누가 하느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으로만 하신 것이나 실제로 하셨거든요. 오순절 성령 사건이 바로 그 사건입니다. 이 믿음 생활, 영적 생활의 기초가요, 오순절 강림, 성령 사건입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오순절 성령의 말씀이나 성령의 감동이 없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밭에서 발견된 보화는 이것이 발견된 보화가 보화라기보다 천국입니다. 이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소유, 땅의 소유, 아니 보화나 땅에 많이 가지고 있는 거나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고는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팔아서 그것을 샀다. 온전하게 샀다. 이것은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의 실제는요, 성령으로만 가능해집니다. 인간의 지식, 철학, 뭐 어떤 그런 걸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만 가능해져요. 성령의 역사 없이는 천국을 꿈꾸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의 보화가 물질적인 것이 아님을 알아야 돼요. 아, 보화가 밭에 갱했는데 그 보화가 얼마인지 뭐 그렇게 대단한 게 가지고 있는 소유라 그러면 거기에 비해서 규모가 작으면서 값진 것뿐이지만은 자기 소유를 다 팔 만큼 귀한 보화라는 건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식이나 철학은 인간의 육신의 문화적 삶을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많으면 호화롭게 영화롭게 잘 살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 이 천국의 보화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이러한 지식과 철학과 모든 걸 가지고 누리고 산다고 해도 그들의 영혼은 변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이나 삶도 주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도덕적이고 예절적이고 법률적이라고 해도 인간의 내면적인 도덕률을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한 것이 뭡니까? 이 변화를, 하나님의 성령의 변화를 가지지 못하고 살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이 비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하실 수 있는 이 비밀을 가진 자는 하나님과 이웃의 삶이 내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기적이고 독선적이고 탐욕적이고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받지 못한 거예요. 자신의 권위나 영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긁어 모으는 그런 삶, 사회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도 많아요. 교회 개인 안에도 많아요. 부의 치부를 위해서 이적이나 기사를 사용하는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하죠. 성령은 인간의 육적인 목적을 위해 다 이 타락한 은사주의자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참 교회가요, 한심스러운 거는요, 성령이든 악령이든 체험하지 못했던 영적 체험만 하면은 그냥 하늘을 찌를 것처럼 도도해져요. 그런데 이런 어떤 그 행위를 딱 보면 개인적인 치부, 개인적인 명예, 개인적인 어떤 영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거는 그건 다 뭡니까? 사단의 영이에요. 사단의 영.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악령을 받아가지고 성령처럼 행동하는 것, 이것이 불법이에요. 불법. 그래서 성도나 또 믿는 사람들이 영적 은사를 말하고 할 때는 잘 살펴봐야 돼. 영 분별을 하라 그러잖아요. 응? 아, 저 사람 성령 충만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되고 그렇게 하는 것은 악령이에요. 악령. 은사는 귀하고 좋은 것이지만은 나타난 결과를 분석할 줄 알아야 돼. 목회자가 성도를 이 양육할 때에도 무조건 성도가 성령 받았다 또 못 받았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 받은 사람의 그 결과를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능력은 인본주의예요. 전부 땅에 것 돈 잘 벌어라, 사업해라, 뭐 이게 무당이 하는 짓이지 이게 성령 받은 사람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이 마귀가 주는 능력은 인본주의예요. 물질주의예요. 세속주의를 추구하도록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능력은 행하지만 성령의 은사가 아니라는 거죠. 성령의 은사가 비판을 받고 성령의 역사가 교회에서조차 비난을 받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이 분별이 없기 때문에. 사단은 자기 지배하에 있는 땅의 권세, 명예, 외형적 성공을 무기로 삼고 이것이 성령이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말씀을 지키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게 하시는 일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육신이나 자신의 명예와 영달을 위해 기적과 이사를 일으키는 은사는, 그런 은사 생활은 지옥행이에요. 교회에서 은사의 비난과 비판을 받는 이유는 이 분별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중요한 것은 영적 은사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영을 분별해서 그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는지, 자신과 육신을 위해서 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지 은사를 분별해야 됩니다. 인본주의, 물질주의는 외형에 의존을 합니다. 무분별한 사람들이 많이 모임보다 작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교회가 복된 거예요. 많으면 많은 것만큼 부담도 그만큼 가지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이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잘 분별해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에 순종하고 불필요한 이 어떤 악령의 역사를 제거하고 또 영적 생활에서도 거룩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잘 순종해서 따를 수 있는 지혜롭고 영광스러운 성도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